어, 안녕하세요. SK네트웍스 사내 방송 구독 <laughs> 어, SK, SK 사내 방송 SK 안녕하세요. SK네트웍스 사내 구독자 여러분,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그룹의 김경수 매니저입니다. 봄비가 내리고 있긴 하지만 이제 완전 날씨도 따뜻해지고 봄이 온 것 같아서 이 봄을 맞이해서 제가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는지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게 됐습니다. 하, 숨이 너무 찬데? 큰일 났는데? 이게 지금 통근버스에 타 있는데요. 저는 보통 회사에 여덟 시 반에 도착하기 위해서 일곱 시에 통근버스를 탑니다. 제가 아무래도 제일 출발 지점에서 타기 때문에 보통 버스에 타면은 이렇게 저밖에 타고 있지 않습니다. 보통 이 시간대에 저희 이십구 층 분들이 식사하고 계셔서 함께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음.
저는 오늘의 메뉴는 사골 콘소 김밥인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아, 아, 뭐, 먹, 먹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얼굴 안 나와도 돼요?
음. 너무 부끄러우니까. <laughs> 이거 저 말고 다른 분 찍은 거 봤는데 막 그분은 출근 전에 막 운동하고 퇴근하고 조기, 네, 축구팀 가서 축구하고 막 이런 거 다 찍었더라고요. 네.
촬영과 동시에 경수가 말을 잃었어.
그 원래 브이로그는 막 보면서 뭐라고 얘기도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오늘 아침에 카메라를 들고 무슨 말을 해야 되지? <laughs> 계속.
원래 그런 얘기도 하면 될 것 같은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A few moments later.
이제 직장인이 제일 기다리는 점심시간인데요. 점심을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와. 아, 일하는데 한 시간 정도 영상 찍었어요. 어? 아, 저 혹시 밥 없는 건 없죠? 아, 밥 안 푼 걸로 하나 주시겠어요?
뭐가요?
아, 네네.
밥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 밥 현미밥 먹으려고. 현미밥, 네.
아니, 형 양치.
아, 나 낙지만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유진 매니저님도 현미밥 드시나봐요.
네, 저는 항상 현미밥을 먹습니다. 경수 매니저님 좀 퍼드릴까요?
어, 제가 제 거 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더 줄까?
어, 아니 이거면 돼요, 그냥. 감사합니다. 저도 봄 맞이해서 이왕이면 백미보다 현미 위주로 먹고 있습니다. 백미가 많이 먹으면 좀 살이 더 금방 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봄맞이 살을 좀 빼보려고 합니다.
야.
점심 다이어트로 현미밥에다가 샐러드도 일부러 소스 안 뿌려서 먹고 있는데요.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니까 화이팅해서 살 빼봐야죠. 그래도 점심은 밥이니까 괜찮습니다. 저녁에는 더하게 먹고 있거든요. 저는 하루에 이제 커피 한 잔만 마시길 도전하고 있어서 티를 마시겠습니다. 다이어트 한다고 하고 제주 청결차 먹는 거 좀 그런 것 같은데. 네.
레몬 얼그레이.
레몬 얼그레이 티 먹어요. 여기서 기다리시죠.
네, 알겠습니다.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경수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저요? 아, 이제 다이어트 시작인데 너무 큰 용기 감사합니다. 파이팅!
응원합니다.
네, 여름까지 그래도 십 킬로그램는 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독하십니다.
제가 그 작년 구월에 입사하고 거의 십 킬로그램가 넘게 쪘거든요. <laughs> 음료 왔습니다.
와.
정수를 위해서 건배할까요?
건배.
건배요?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도 신입사원들이고요. 여, 여, 총 여섯 명인데 이 중에서 오늘은 네 명이 모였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죠.
어, 안녕하세요. 저도 지아이지 팀의 남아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피드메이트 가맹지원팀 황유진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록체인 혁신센터의 블록체인 혁신팀 조예린 매니저라고 합니다.
쿠키.
오케이.
내가 만든 쿠키.
아, 쿠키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죠?
어, 왠지 이러면 다 영상이 잘릴 것 같지만 원희재 매니저님이 저희에게 맛있는 쿠키 선물해 주셨습니다. 쿠키를 선물해 주셨는데요. <laughs> 브이로그가 쉬, 나 유튜버 중에 제일 쉬운 줄 알았는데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
맞아, 맞아.
나 여, 여행 유튜버 이런 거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 진짜 멋있는 거였어.
철판을 깔아야지.
음.
혼자 여행하면서 계속 말하는 거잖아.
맞아.
아이 뭐 피디님이 알아서 자르겠지. 저는 봄맞이로 아침에 책 읽기랑 점심에 현미밥 먹기, 저녁에 샐러드나 이런 파우더 먹기 이런 거 하고 있는데 뭔가 봄맞이?
음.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뭔가 하는 거 있어요? 하, 하시는 거 있으세요?
잠깐만. 이거 인터뷰 원래 우리도 있어?
어.
<laughs>
제가 저도 다이어트를 좀 해보려고 음, 그룹 피티를 집 앞에 있는 그룹 피티 센터를 신청을 했어요. 삼월 팔일에.
음.
그리고 그때 한번 가고 지금까지 안 갔습니다.
<laughs>
그룹 피티 사람들이 저를 까먹었을 것 같아요. 오늘 가야겠다.
갈 수 있는 거죠?
<laughs> 그, 그럼요.
<laughs> 유진 매니저님은 뭐 봄맞이로 요즘 하시는 거 없으세요?
어, 하는 거는 어, 저도 다이어트를 해보고자.
진짜로 제 진심으로 벚꽃 구경했어요? 전 이번 아, 사월 시작하면 벚꽃 구경 가야지 했는데 이미 다 졌던데 오늘 보니까.
서울숲 다녀왔어요.
성수 어땠어요?
커플 엄청 많던데요.
야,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사람이 사람.
저도 잠시만 봤어요.
어,
벚꽃보다 사람이 많다고. 저는 집 앞에 있는 하늘공원
하늘공원.
상암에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앞에 있는 하늘공원에서 벚꽃을 봤는데, 하늘공원의 벚꽃 그 명소까지는 아닌데 벚꽃이 진짜 많이 펴있는데 아무도, 아무도는 아니야.
음, 아, 맞아.
많이 안 와요, 사람이. 어, 영상 보여주고 싶어. 이거 여기 영상 그 넣을 수 있죠?
어? 어, 보내주시면 넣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보여줄래.
음, 어, 좋아요. 네, 드디어 오늘 업무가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드디어 오늘도 업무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은 바로 집에 가는 건 아니고 매주 목요일마다 스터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터디하러 가기 전에 저녁을 먹고 가려고 하는데요. 이제 날씨도 좋아지고 봄이 되니까 옷도 얇아지는 만큼 살을 빨리 빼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제 저녁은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원래는 동기들이랑 산책도 하고 청계천 구경도 하고 해서 원래 오늘 벚꽃이 예쁘게 펴있으면 구경하려고 했는데 그거를 못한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피디님, 제가 <laughs> 너무 아무 말이나 해가지고 편집점을 어떻게 잡으셔야 될지 모르겠긴 한데 큰일입니다. 어떻게 하지? 어, 이제 스터디를 하려고 왔고요. 저는 원래 스터디는 집에서 하지 않고 이렇게 비밀 공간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어머니 그가 그림 그리시는 작업실인데요. 공간을, 어머니의 공간 한 켠을 빌려서 저의 작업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대학교 강의도 여기서 들었고, 주말에도 컴퓨터 해야 될 일이 있거나 뭔가 공부해야 될 일 같은 거 있을 때도 이 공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스터디는 제가 거의 한 이 년 정도 하고 있는 스터디인데요. 매주 목요일마다 뭐 서비스 기획을 하고 있- 하는 친구, 그리고 뭐 인사 담당자, 데이터 엔지니어링, 그리고 뭐 스타트업에서 피엠 업무 하고 있는 이런 다양한 친구들이랑 모여서 그 다양한 정말 세상의 모든 걸 공부하는 이런 스터디라는 컨셉으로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주로 화학과를 나와서 화학과 관련된 뭐 새로운 소식이나 논문 같은 거 나와도 그거 준비해서 공유하기도 하고 그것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하려고 하는 스터디는 최근에 국내 애플페이가 들어왔잖아요. 근데 애플페이를 사용하기 위한 인프라는 갖춰져 있지 않은데 현대카드 측에서 그 애플페이라는 콘텐츠를 먼저 들고 들어온 형태예요. 이것에 대해서 스터디원들과 그러면 애플페이와 삼성페이의 전체적인 기술력, 기술의 차이는 정확히 뭔지, 그리고 삼성페이는 왜 네이버페이랑 결합을 하-, 해서 어떠한 시너지를 내려고 하는지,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좀 스터디를 하-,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스터디는 제가 발표할 차례죠. 애플페이가 한국에 들어온 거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인데요. 물론 그 전까지 막 애플페이가 한국에 들어올 거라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도 있었고, 네, 이제 일상을 진짜로 끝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는 최근에 항상 이렇게 스마트워치를 차고 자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잠을 못 자는 것도 있지만 과학적으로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자야 건강에 좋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건강하게 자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워치를 차고 자고 있습니다. 이러면 아침에 제 수면 점수도 나오는데, 그러면 마치 제가 좀 갓생을 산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네, 비록 봄비가 오긴 했지만 약간 봄 기운을 여러분들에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어, 제가 브이로그도 처음 찍어보고 일상을 공유해보는 것도 처음이라 조금 어색했던 것 같은데 저의 마음이 꼭 전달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